아, 여기다. 오.
어. 근데 오늘은 뭐 하는 날이야?
오늘은 스튜디오, 어디 스튜디오로 할 건지 select하는 날.
고르는 어렵구만.
그거를 정해야 되니까.
어렵구만. <laughs>
어려운, 어려운 결혼준비.
어렵구만.
여기는 더케네스블랑이란 웨딩 업체인데 제가 여기 부원장님을 그 코엑스 직거래 웨딩 박람회 거기를 가서 만나게 됐거든요. 저랑 너무 말이 잘 통해가지고 그냥 믿고 그냥 바로 그날 계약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업체랑 그 연관되어 있는 그런 스튜디오를 어디로 할지 결정하러 온 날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물 위주로 찍을 거라서 그 홍현이랑 제이스님이 그 촬영했던 스튜디오가 9호 스튜디오라고 해가지고 알아봤었는데 거기로 하지 않을까 90% 이상은 마음을 먹은 상태이긴 하거든요. 일단 상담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너무 알아보고 막 이러질 않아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는데 잘 믿고 따라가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우리 패키지 상담 하셔야죠, 신부님?
네, 네. 아이고.
우리 혹시 스튜디오나 드레스 아니, 저 메이크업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앨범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4월이시니까 촬영은 좀 선선해지면 10월에서 11월 정도?
네.
10월이 조금 인기 있으면 스케줄이 많이 찼더라고요, 지금도. 그래서 보셔갖고 괜찮은 대로 잡으시면 되고, 우리 그때 그 150만 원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대로 보실 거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떤 데가 좋아요? 신부님 어땠으면 좋겠어요? 배경이 좀 많거나 깨끗하거나 인물 위주?
저희는 인물 위주로 찍을 거라서.
그러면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내가 살 엄청 빼야겠다.
에이, 포토샵 다 알아서 해줘. 빼긴 뭘 빼.
아니, 보정으로 하면은 이게 그 인위적인 느낌이 너무 느낌이 난 싫어가지고 사실이. 근데 게다가 인물 위주로 찍으면은 아무리 보정한다 해도 그게 더 외모에 신경 써야 된단 말이야.
그렇긴 하지. 그러니까 이거 보톡스 맞으러 가야 된다니까 같이.
배우 아니, 나 보통 안 맞아도 돼, 나는. 난 살 빼면 되겠어. 5kg, 5kg만 더 빼면 돼. 오, 이거 봐, 씨. 뭐냐면은, 그래?
이거부터 보자. 이런 것도 좋다, 그치?
음.
예쁘다.
이런 것도 사고.
저도 요즘 많이 찾으시는 스튜디오예요. 오브스튜디오. 깔끔하게 그냥 깨끗하게 찍는 스튜디오거든요.
그니까요.
이게 좋은데?
여기 괜찮다.
나 이런 게 좋아.
다.
색감도 자연스러워서 사실 색감이 많이 들어간 스튜디오들은 나중에 봤을 때 그 색감이 질릴 수도 있거든요.
음. 예.
깔끔하니까.
난 이렇게 채광 들어오는 데가 좋아.
나도. 정자.
보신 데들이 색감이 신부님이 조금 그냥 좀 자연스러운 색감이거든요.
네. 네.
근데 9호는 조금 더 다크해요.
아, 얘는 흑백이 좀 많다.
보시면 알 거예요. 같은 깔끔인데 이 컬러감도 살짝 그린이랑 블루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컬러.
음,
9호는 이번에 성수동으로 이사 가서 성수동에 있어요.
네.
9호는 신부님이 생각했었던 데라서 그렇구나.
또 여기서 누가 아는 사람 했다 그래가지고.
아, 했다 그래가지고.
막 안 알아봐가지고 좀 저게 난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럼요.
되게, 되게 진짜 예쁘다 이거.
그치? 너무 예쁘다.
신부님이 이런 창 느낌을 좋아하나 봐. 아까도 이렇게 크게 있는 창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이런 느낌들이.
그런 것 같아.
메이크업은 신부님?
메이크업은 어떻게 해요?
근데 평소에 많이 안 하시죠? 메이크업.
네, 잘 안 해요.
눈썹만 그냥 딱 다듬고 하시는 것 같아서 좀 피부 표현 잘 하실 수 있는 대로 가야 되고, 신부님 눈이 너무 진해지면 강해 보이실 것 같아서 조금은 내추럴하게 가시는 게 훨씬 더 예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머리는요? 앞머리 내리실 거죠? 올리실 거예요?
앞머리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도 되게 예쁜 것 같아서.
내릴 때 올려도 되고, 근데
그래서 지금 정도로 해서 살짝 옆으로 이렇게 내려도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신부님.
네네.
그래서 화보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선생님을 좀 지정하는 편이에요.
네. 음,
이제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누가 하느냐가 되게 달라서 그 손이 바뀌어버리면 되게 진하게 하시는 쌤도 있고 되게 연하게 하시는 쌤도 있거든요.
어울리는. 아, 네. 아, 음, 네.
그래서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드리고 싶은 데는 여기 크로체나인의 장희경원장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아, 예뻐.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이 보자마자 예뻐. 어때?
과하지 않아 좋다.
그치?
너한테 잘 어울리겠다. 딱 봐도.
그리고 저기 스튜디오랑도 뭔가 약간 요런 메이크업이 어울릴 것 같아.
음, 어.
그치? 네, 여기 좋은데요?
아직까지 웨딩이라고 하면 되게 진하게 들어가시는 데들이 되게 많아요.
아, 아,
되게 정통적인 느낌으로. 근데 사실 요즘은 우리가 신부님들도 메이크업 되게 잘하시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하게 가면 되게 뭐라 해야지? 나이 들어 보여요.
음.
그리고 여기에서 환부원장님이라고 남자 부원장님 계세요.
네, 네.
그분 헤어 되게 잘하세요.
음, 음, 음.
자연스럽게. 그래서 요런 스타일들이 좀 환부원장님 스타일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예전처럼 막 강하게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요즘은 좀 요런 식으로 삐친 머리라든지 요 푸른 머리도 되게 자연스럽게 가요.
음, 음,
예전에는 되게 에일리언 같이 딱딱하게 해놨었거든요.
음, 음. 머리는 그러면은 좀 몇 번 바꿀 수가 있어요?
우리가 촬영할 때는 진짜 그 출장을 부르지 않는 이상은 보통 풀렀다가 반묶음했다가 뭐 이렇게 포니테일 정도?
묶는 거? 네네.
그리고 이렇게 올린 머리 정도는 이모님이 다 하실 줄 아세요.
아,
근데 여기는 안 건드려요.
음,
처음에 이렇게 가서 뭐 요거 올리고 이런 건 어렵지 않은데 막 그거를 막 되게 막 바꾸고 이렇게 모델처럼 하려면 출장을 부르셔야 돼요. 헤어 출장을.
음, 음.
보통은 이제 이모님이 다 해주시거든요. 이렇게 묶고 이런 정도는.
네네네. 네. 그럼 남자는 뭐 해?
응. 나는
하지 않아?
<laughs> 해요. 우리 남자분들도 되게 달라져요.
그냥
<laughs>
남자 사진.
난 잘 모르겠어. <laughs> 너가 정하는 나는 그냥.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부원장님 믿고 거기로 할까 봐요.
그게 나으세요?
네.
요분도 좀. 우리 려움의 본식 사진 어떻게 했어요? 본식 사진 빠져 있어요?
그게 뭐예요?
본식 사진.
본식 사진 뭐.
사진.
촬영 촬영
우리 홀 패키지 하셨을 때 홀 어떻게 하셨어요? 촬영.
그런 그러게
그런 얘기 없어요? 혹시 계약서 찍어놓은 거 없어요?
뭐 찍잖아 안 찍었나?
뭐?
기억이 안 나네.
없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폐백 안 하시죠?
네.
아, 그러면 굳이 없어도 돼요. 요 신랑님 이제 정장 맞추시는 거 그것만 준비하시면 되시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11월 촬영이니까 9월 정도엔 좀 넉넉하게 보시면 신랑님 또 가봉이 들어가야 돼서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저희 샵에 턱시도도 있으니까 턱시도도 대여해드릴 수 있고.
어. 친한 거기가 여기 어디서 하고 있어가지고
어디 청담인가 아무튼
와,
청담.
청담 이렇게
청담?
청담이라 했어. 어.
이 청담이면 디바인 핸즈?
디바인 핸즈 디바인 핸즈인가? 아무튼
갑시다 이제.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아유 진짜 어디 배고픈 거 못
어떻게 나 살 못 빼. 다 포토샵 해주시겠지 뭐.
빼야지.
빼야 돼.
주사나 몇 대 맞침.